자, 십구 강입니다. 오일육 군사정변으로 민주주의가 후퇴하다. 자, 우리 지금 대주제 이에서 일제항복으로 우리가 광복을 맞이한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약 십오 년간의 시기를 쭉 봤습니다. 광복 이후에 정부 수립을 위한 노력, 그리고 식민지 잔재 청산을 위한 노력, 육이오 전쟁, 전후 복구 노력, 남북한의 독재체제 강화, 그리고 삼일오 부정선거와 사일구 혁명 이런 거 봤었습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이제 오일육 군사정변 이후의 한국인데요. 오일육 군사정변은 천구백오십일 년 오월 십육일 당시 박정희 소장을 비롯한 군부에서 일으킨 쿠데타였습니다. 그럼 이들은 왜 군사정변을 일으켰느냐? 지난 시간 복습까지 같이 하면 천구백육십 년 삼일오 부정선거로 사일구 혁명이 일어났고요. 그 사일구 혁명 이후에 기존의 대통령제 헌법이 개정됩니다. 내각 책임제 개헌이 이루어지게 되고 장면 내각이 등장하죠. 자, 이렇게 이승만 독재 정권이 끝나자 장면 내각이 들어섰을 때 각종 자유화의 목소리가 쏟아지게 됩니다. 학원 자유화, 노동조합의 결성, 심지어는 통일운동까지. 그동안 반공, 반공, 북진통일만 내세우던 이승만 정부 하에서 억눌려 있었던 평화통일 주장, 이런 것들이 등장하죠. 이런 사회적 혼란을 뭐 일소하겠다라고 하면서 등장했던 것이 이 오일육 군사정변의 군부 세력입니다. 당시 대표적인 주도 인물은 박정희였고요. 그 측근 세력들이 함께 권력을 장악한 이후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당시 장면 내각과 의회를 해산하죠. 교과서 구십이 쪽에 있는 당시 박정희를 비롯한 군인들입니다. 가장 가운데에 지금 별 두 개, 여기 투스타가 이렇게 있습니다. 박정희가 중간에 서 있고요. 그 오른쪽에는 추후에 십일육 사건 때 이제 죽음을 맞이하는 경호실장 차지철이라는 인물입니다. 이런 인물들이 주도가 되어서 오일육 군사정변을 일으켰다. 그리고 당시, 당시의 정치인들의 문제가 많다라고 하면서 이 군사정부에서는 천구백육십이 년 정치활동 정화법이라는 것도 만듭니다. 그만큼 기존 정치가에 대한 불신 이런 것들을 전면에 내세웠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들은 군사정부를 구성하게 되죠. 그리고 비상상황에 걸맞는 기구를 만들겠다라고 하면서 당시에 국가재건 최고회의라고 하는 것을 만듭니다.
재건이라는 표현에서 알 수 있듯이 당시 국가가 위기 상황에 놓여 있고 그것을 다시 세우겠다라는 그들의 의도, 그들의 명분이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기구는 권력 분립 이런 거 없습니다. 계엄 상황에서 지금 비상조치로서 만들어진 기구이기 때문에 입법, 행정, 사법의 모든 권력을 장악한 초법적 기구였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군사정부가 조금 지속된 이후에는 모든 국내외 정보를 총괄하는 중앙정보부라고 하는 것을 조직합니다. 이것이 이 군사정부 시기와 이후 박정희 정부 시기에 가장 핵심적인 권력기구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그들이 수집한 정보는 비판 세력을 감시하고 권력을 유지하는 데 적극 활용되었고요. 비밀스럽게 자금을 운용하는 역할로도 기능합니다. 자, 당시 군사정부는 일본과의 국교 정상화를 추진합니다. 목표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일단 일본의 식민지배에 대한 배상금을 받음으로써 경제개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자체가 한국, 미국, 일본 이 세 나라의 집단 안보 체제를 구축하는 미국의 입장에도 부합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소련과 이 제일 세계, 이 세계 자본주의 진영과 공산주의 진영이 나뉘어서 대립하는 냉전 시스템 하에서 확실한 안보 체계를 구축하는 걸 목표로 했습니다. 그러자면 미국과 일본, 미국과 한국뿐만 아니라 한국과 일본의 관계도 사실은 빠르게 회복되어야 해. 그런데 이승만 정부 시기에는 일본과 국교를 정상화하지 않았기 때문에 군사정부는 미국으로부터 인정받기 위함, 그리고 경제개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함, 이런 목적으로 일본과의 국교를 정상화 추진하죠. 당시 파견되었던 인물이 박정희의 최측근이었던 중앙정보부장 김종필이라는 인물이었고요. 일본에 가서 회담을 하게 되는데 당시 일본의 외무대신 외교부 장관 오히라가 두 차례 회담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국교를 정상화하는 대가로 우리가 돈을 받기로 하는데 그 자금 제공 명목에 대한 언급이 없어요. 자, 이것이 사실은 국내에 소개가 되면서 국내에서 반발 여론이 굉장히 커지게 되죠. 이게 그럼 무슨 돈이냐? 확실히 일본이 우리에게 잘못을 인정하고 배상금을 지불하는 것이냐, 혹은 그냥 보상금이냐, 뭐 이런 것들이죠. 그런 것들이 명확히 되어야 과거에 대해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미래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지. 당시에 이런 움직임이 보도되자 국내에서는 굉장히 반발이 컸습니다.
받는 돈이 무슨 받는 돈인지도 모르고 그냥 돈 받으면 땡이냐? 우리 민족적 자존심은 어떻게 되는 것이냐? 이런 불만들이 터져 나오는 것이죠. 자, 무튼 이 군령 시기가 육십일 년부터 육십삼 년까지 이 년간 이어지게 되는데 그 과정 속에서 중앙정보부를 중심으로 정부 여당이라고 할 수 있는 민주공화당이라고 하는 정당을 창당하게 됩니다. 그 과정 보시죠. 괄호 이 번입니다. 박정희의 대통령 당선. 자, 군사정부는 기존의 내각 책임제가 아니라 대통령 중심제, 그리고 양원제가 아니라 국회 단원제로 다시 헌법을 개정합니다. 요게 다섯 번째 헌법 개정이에요. 그래서 오 차 개헌이라고 얘기합니다. 보통 육십이 년 십이월, 뭐 월까지 뭐 몰라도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지금 삼 차 개헌 당시에 내각 책임제 개헌을 다시 과거로 되돌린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나 궁금해하실까봐 그러면 삼 차 개헌, 오 차 개헌이면 사 차 개헌은 뭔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사 차 개헌은 사실 장면 내각 당시에 삼 일오 부정선거, 이 부정선거에 가담했던 사람들을 소급하여 처벌하는 것, 요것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보통 중요하게 다뤄지지 않고 바로 오 차 개헌으로 넘어갑니다. 자, 그리고 중앙정보부가 비밀스럽게 자금을 모아서 민주공화당이라고 하는 정당을 창당하게 되고요. 이곳은 천구백육십삼 년 오월경이 됩니다. 그리고 이 박정희는 군복을 벗고 민간인의 신분으로 육십삼 년 제오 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게 되죠. 여기서 박정희가 당선이 됩니다. 이 선거는 육십삼 년 시월에 있었습니다. 자, 이 당시 대통령 선거에서 경쟁했던 경쟁자가 누구냐? 내각 책임자에서 상징적 국가원수였던 윤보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윤보선과의 경쟁에서 근소한 차이로 승리를 하고 당선이 됩니다. 오일육 군사정변 이후에 박정희가 대통령이 되는 과정까지 본 것입니다. 자, 날개에 국가재건 최고회의, 중앙정보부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한번 가볍게 읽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국가재건 최고회의라고 하는 기구는 오일육 군사정변을 주도한 세력을 중심으로 구성된 기구입니다. 최고 통치기관이었고 당시 군인들이 일종의 군사정변을 일으키면서 자신들이 혁명을 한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사일구를 이어받아서 오일육으로 완성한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그들이 내세웠던, 그들이 군사를 이끌고 지금 정치 권력을 장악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혁명 공약이라는 형태로 설명을 합니다. 이것을 수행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었고 육십삼 년 박정희 정부가 출범하기 전까지 입법, 행정, 사법권을 행사했습니다. 자, 중앙정보부 같은 경우는 육십일 년 국가재건 최고회의가 설치했던 정보 수사기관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에프비아이, 씨아이에이 이런 것들을 합친 것이라고 보면 돼요. 정보를 장악하고 주요 인사를 감시하는 역할 수행했고요. 박정희 정부가 오랜 기간 장기 독재를 하면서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기구였습니다. 나중에 천구백팔십일 년 국가안전기획부, 구십일 년 국가정보원으로 명칭이 바뀌기도 했습니다. 자, 국회 단원제 같은 경우는 이미 잘 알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번 시민들은 왜 한일협정에 반대하였을까라는 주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군사정부 시기나 새롭게 육십삼 년 등장한 박정희 정부의 핵심적인 과제는 뭐냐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거야. 경제발전, 이걸 가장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야 자신들이 혁명을 뭐 주도했다라고 하는 그 명분을 설명할 수 있는 거야. 납득이 되는 거야. 아니, 그전 사회와 바뀔 게 없다면 왜 너희들이 권력을 잡았느냐, 왜 군사정변을 일으켰느냐 설명이 안 되죠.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경제개발에 거의 목숨을 걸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그 경제개발에 기초적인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대표적으로 한일 국교 정상화를 추진하게 되고, 그리고 베트남 전쟁에 병력을 파병하게 됩니다. 그걸 살펴보겠습니다. 자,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협정입니다. 한일협정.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미 군사정부 시기 육십이 년부터 중앙정보부장 김종필이 일본의 외무상 오히라와 만나서 회담을 벌였습니다. 자, 당시에 이 협상 소식이 알려지면서 학생들과 시민들이 엄청난 시위를 하게 돼요. 자, 천구백육십사 년 박정희 정부가 일본 정부의 사과 없이, 배상 없이 국교를 정상화하려고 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우리 민족적 자존심이 무너졌다라는 거야. 민족적 민주주의의 장례식이다. 한일 굴욕외교다. 이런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당시 학생들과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시위에 나섰고요. 유월 삼일 그 시위가 절정에 달하게 돼요. 그래서 보통 천구백육십사 년 이 시위를 육삼 시위라고 하고요. 내용은 한일회담 반대 시위였습니다. 당시 어마어마한 규모의 인파가 이 한일회담을 반대했고요. 그래서 당시 상황을 볼 수 있는 사진 자료가 구십이 쪽에 있습니다.
반대, 한일 굴욕외교 반대라고 되어 있고요. 사실은 이 당시에 엄청나게 많은 학생들이 참여했고, 요건 내가 추가로 갖고 온 자료인데, 어, 대한민국의 십칠 대 대통령으로서 당선된 이명박 전 대통령 있죠. 당시 고려대 학생으로서 이 육삼 시위에 참여했던, 그리고 여기서 지금 연행돼서 재판을 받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시위가 거세지자 정부는 휴교령을 내렸고요. 그리고 심지어 계엄령까지 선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군대를 동원해서 강력하게 시위를 진압하게 되죠. 그리고 이 시위를 주도했던 세력 중 일부를 어, 당시 구속영장을 청구해서 재판에 넘기고 감옥에 보내게 되는데, 이들 중에 격렬한 일부 학생운동 세력들을 인혁당 사건이라고 합니다. 제일 차 인민혁명당 사건으로 지금 처벌함으로써 학생운동을 거세게 탄압했습니다. 그럼 인혁당 사건이 뭐냐? 이것도 보셔야죠. 자, 인민혁명당이라고 하는 정당이 이 학생들의 시위의 배후에 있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날개 사 번인데요. 천구백육십사 년 팔월 인민혁명당이라고 하는 정당이 북한의 지령에 따라 한일회담을 반대하는 학생들의 시위를 배후 조종하였다고 당시 중앙정보부가 조작한 사건입니다. 사실 실체가 없어. 북한의 지령 이런 건 실체가 없었으나 당시에 이 반공 컴플렉스를 건드린 것이죠. 야, 쟤네들 다 빨갱이가 시킨 거래 라고 하면 더 이상 얘기를 할 수 없어. 그걸 두둔하거나 하면 너 빨갱이지 라고 몰아가는 그런 강력한 메카시즘이 작용했던 것이죠. 그래서 학생들의 시위를 이 인혁당 사건으로 탄압하는 모습이 있었다. 자, 이런 반대에도 불구하고 결국 정부는 한일 협정을 체결하게 됩니다. 자, 이 한일 협정은요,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조약들을 통합적으로, 포괄적으로 부르는 것입니다. 한일 기본조약과 한일 청구권 협정과 같은 부속협정을 모두 합쳐서 지금 한일 협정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당시 정부 여당은 국회에서 한일협정 비준 동의안을 단독으로 통과시킵니다. 어, 당시에 국회가 정부 여당이었던 민주공화당이 압도적 다수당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자, 그래서 한일협정이 결국 통과되고 한일 국교가 정상화되더라 라는 얘기죠. 자, 그러나 엄청난 문제점들이 있었습니다. 한일협정의 문제점이야. 자, 뭐냐? 조약문에 그동안 일본의 식민지배에 대한 사과와 배상을 명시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본은 이 조약을 체결했다라는 이유로 아직까지도 식민지 피해에 대한 사과와 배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마어마한 한계점이다. 자, 날개 오 번에 한일협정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써놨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국교 정상화를 위해 맺은 조약이고 일곱 개로 구성된 한국과 일본 사이의 기본관계의 조약, 한일 기본조약, 그리고 네 개의 부속협정이 있습니다. 자, 이때 어떤 내용들이 있었느냐를 좀 보셔야 돼요. 어, 당시에 이 한일협정을 체결하면서 박정희 정부가 일본으로부터 받은 돈이 있습니다. 어, 당시에 무상자금으로서 삼억 달러를 받아요. 무상으로 삼억 달러. 이건 공짜로 주는 겁니다. 일본이 한국에게 주는 돈. 이 금액을 뭐라고 얘기했냐면 일본이 독립축하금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잘못해서 잘못에 대해 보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독립 축하해. 너네 경제 발전해야지 라고 해서 준 것입니다. 자, 그리고 유상차관으로, 차관은 나중에 갚아야 되는 겁니다. 유상차관으로 이억 달러를 받게 되죠. 이건 나중에 갚아야 되는 돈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상업차관, 그러니까 기업이나 이런 형태로 돈을 또 빌리는데 추가로 이것을 삼억 달러를 받게 되죠. 그러니까 이 돈이 뭐 작은 돈은 아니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조금 아쉬운 점은 뭐냐? 이전에 이승만 정부 시기에도 사실은 한일 국교 정상화를 미국으로부터 압박을 받았기 때문에 협상을 준비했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승만 정부가 요구했던 돈이 삼십오억 달러였고요. 장면 내각에서 협상을 준비할 때 삼십억 달러를 준비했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우리의 고통, 우리의 식민지배 과정에서 어떤 그런 혼란, 이런 것들에 비하면 너무나도 턱없이 부족한 금액이다라는 것이죠. 적은 돈에 우리의 민족의 자존심을 팔았다라는 비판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실제 밑에 한일협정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양체약국은 양체약국 및 그 국민의 재산, 권리 및 이익과 양체약국 및 그 국민 간의 청구권에 관한 문제가 완전히 그리고 최종적으로 해결이 된다는 것을 확인한다. 그러니까 지금 청구권 문제도 여기 쓰여 있어요. 그래서 참 현재까지도 이런 여러 가지 논란을 만들었습니다.
당시에 한국 정부는 국가 대 국가 간의 청구권을 우리가 요구해서 받은 것이다 라는 것이고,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 개인과 기업, 개인과 국가 간의 관계는 여전히 유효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밑에 설명 보겠습니다. 한국 정부는 청구권 협정이 일제의 불법적인 삼십육 년간의 식민 통치 대가는 아니었다라고 해석하면서 개인 청구권은 유효하다라고 주장합니다. 반면 일본 정부는 이 당시의 청구권 협정으로 식민지배에 관한 모든 법적 청산이 이루어진 것이라며 모든 청구권이 완전히 해결되었다라고 주장합니다. 요것에 대해서도 한번 사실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죠. 국가와 국가 간의 이런 조약을 맺었는데 사실은 개개인의 희생받은, 희생당한 국민들의 이런 권리를 국가가 다 대신하여 처리할 수 있느냐? 그것도 문제고요. 이 조약 자체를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삼 번에 베트남 파병이 한국 사회에 남긴 것은 요거는 이제 다음 영상으로 끊어서 보겠습니다.